네, 임장 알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 동원비스타 2차 이제 가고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일광역 바로 앞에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대형 평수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시세도 보면 평당 단가가 가장 높게 항상 되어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그 초역세권 장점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일광 바닷가, 바다뷰도 나오게 배치가 잘 되어 있는 단지입니다. 앞에 상가도 형성되어 있어 가지고 살기는 좀 좋을 것 같은데, 여기 단점은 학교가 조금 멀고, 그 다음에 중심 상가까지 조금 멀고, 어떻게 보면 저기 중심지 단지 많은 곳하고는 약간 나홀로 단지 느낌이 조금 있는 단지 같습니다. 오늘 같이 온 임장 같이 온 분들이 있는데, 밝은 조선님하고 노땅님하고 늘푸른 소나무님 이렇게 같이 임장 도는데요. 밝은 조선님이 구밝은 조선님이고 <laughs> 신 이제 닉네임으로 루사님이시죠.
네, 맞습니다.
네네.
새 마음 새 뜻으로 2024년 시작해 보려고 이제 바꿨고, 네, 조태자 TV도 이제 <laughs> 임장후 먹방으로 컨셉 바꾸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네네네. 네네. 네, 맞아요.
<laughs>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동원 2차 그 단지 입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루사님, 혹시 <laughs> 이번에 그 일광신도시 임장할 때 좀 중점적으로 이런 건 좀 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한 게 좀 있나요?
네. 네네. 아, 예. 아무래도 그 부산빠꾸미님이 이제 서두에 언급하신 것처럼 지금 일광신도시 신도시가 형성된 지 한 4년차 지금 들어왔기 때문에 메인 입지 그리고 상가 이제 대부분의 인프라가 이렇게 완성이 됐을 거라는 그런 가정하에 이게 주변 환경이 어떻게 변했는지 그리고 이제 투자 가치가 있을 것인지 확인해보고 지금 이제 비스타동원 2차에 와 있는데 여기는 이제 동해선 역세권입니다.
네.
그래서 그 역세권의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 이제 피부로 느끼는 이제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저도 이번에 여기 저희 이제 공부하는 사람들하고 미션 단지로 하고 미션 지역으로 했던 이유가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보통 맨 처음 단지, 시범 단지가 입주를 하고 나서 그 5년이 인프라가 제일 많이 갖춰지고, 그렇기 때문에 전세 가격도 오르고 매매 가격도 가장 시세가 좋을 때거든요.
네네.
근데 지금 일광신도시는 2010년도에 거의 만세대 가까운 그 단지들이 한 번에 1년 사이에 그 입주가 이루어졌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올해가 2024년이니까 정확하게 만으로 이제 딱 4년 됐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 제일 처음 입주한 단지가 그 일광자이 2단지랑 그 다음에 뭐 일광 이편한 세상이 2020년 1월에 다 동시에 입주를 했거든요.
네네.
그리고 나서 이제 그해 연말까지 이제 주변까지 다 입주를 한 게 이제 일광 신도시인데, 사실은 일광 신도시가 사실 그 이제 4년이 됐기 때문에 지금 시세가 좀 올라야 이게 되는 게 이게 신도시의 법칙인데, 아직도 보면 뭐 지난 2020년 부산 상승장 전국적 상승장에 그때 8억까지 4억대에서 8억까지 올라가지고 엄청난 저력을 보여줬는데 이번에 좀 생각보다 좀 많이 조정장 때 많이 떨어졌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이 일광 신도시가 원래 가치를 찾아가려고 하면 올해 좀 가격 상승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아직까지 5억대에 머물러 있어 가지고 그 원인이 좀 뭘까 이런 고민하는 차원에서 한번 미션지로 정했고 또 임장도 오게 됐습니다.
음. 음. 올해의 흐름이 중요하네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일광 신도시는 올해 가격이 얼마나 오를지, 예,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고, 그리고 내년까지 얼마나 올라 줄지 이게 중요한 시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개인적으로 루사님은 올해 저기 일광신도시 시세 흐름이 어떻게 될 거라 좀 예상을 좀 하시는가요?
네. 그 미션 단지로 내주신 만큼 사전에 이제 조금 살펴본 거를 말씀드리면은 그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제 근데 그 주변에 이제 중소도시 이제 저 울산 울주나 그다음에 양산 사송신도시 뭐 이렇게 트리마제부터 이제 뭐 이렇게 많이 있죠. 이제 그게 이제 입주가 이제 거의 올해부터 이제 시작되는데 그 시세 형성이 이제 마이너스 P로 지금 형성돼 있는 아주 안 좋은 시장인데도 불구하고 그쪽에 이제 입주를 다 해야 되다 보니까 그 저렴한 전세 매물이 많이 이제 나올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일광신도시 자체가 주변에 이제 양산이나 뭐 울산이나 해운대까지 이제 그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상대적으로 전세가가 그 주변 신도시에서 이제 싼 매물들이 나오면 이제 분산이 될 소지가 있어서 이제 시세 흐름이 이제 아직까지 이제 막 그 상승을 할 동력을 받을 수 있는 여건은 현재 아닌 것 같다. 그래서 금리 인하하고 이제 그 주변의 신도시에 저렴한 매물이 빨리 전세가 소진될지 그거에 이제 초점을 맞춰가지고 전세가 상승할지가 이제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로사님, 저 오늘 뭐 전문가를 모신 것도 아닌데 거의 뭐 <laughs> 전문가 수준으로 얘기를 지금 다 해주셔가지고 저는 그냥 오늘 놀고 가면 될 것 같네요, 완전히.
네. 아, 그 부산빠꾸미님이 강의를 워낙 잘해주시니까 예, 많이 배운.
예. 아, 또 이렇게 또 간접 광고까지 이렇게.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 그러니까 주변에 이제 일광신도시 영향 만든 지역이라든지 공급이 조금 많이 되기 때문에 전세 가격이 올해 좀 중요한 시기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거죠.
네. 네, 여기 보면 전세가가 거의 이제 3억 원대 플랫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그 해운대 1급지인 해운대 자이도 이제 4억을 찍기가 힘든 전세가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봤을 때 이제 인프라가 그래도 더 좋고 이제 ocean view가 이제 갖춰져 있는 이제 해운대 이런 데 전세로 사는 거랑 별반 가격적으로 이제 차이가 없다 보니까 수요를 일광에서 이제 흡수하기가 좀 어려운 현재 여건이 아닌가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아, 근데 어떻게 보면 지금 뭐 일광 자이 말고 이제 해운대 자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매 가격이 9억이 넘고 전세가 지금 4억 왔다 갔다 하는 시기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전세율이 거의 50%도 안 되는데, 지금 일광신도시 같은 경우는 매매 가격이 84 기준으로 뭐 일광자이 2단지도 뭐 5억대 초중반이고 이편한 세상도 5억대 초반 정도 형성되어 있고 전세 가격은 3억 이상으로 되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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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제 전세율이 거의 60%에 가까워요. 그러면 부산 지금 현재 시장에서 부산 안에서는 그래도 조금 괜찮은 흐름이라 가지고 제가 봤을 때 아까 전에 서두에 말했던 그런 이제 그 4년차 신도시의 4년차와 이제 그런 전세 흐름만 양호하게 받쳐주면 올해 일광 신도시는 좀 관심 있게 좀 봐야 되는 지역이 아닌가.
그렇죠. 네,
투자 입장에서 보더라도 지금 상황에서 전세 가격만 조금 올라가 주면 이제 전세율이 한 70% 정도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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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 매매 가격이 계속 그대로 유지되더라도 전세 가격이 뭐 한 3억 5천 정도만 돼줘도 제가 봤을 때는 투자 가치가 좀 있고, 이런 곳 같은 경우에는 그 투자자들 유입만 좀 되더라도 가격 상승이 확 올라가는 특징이 있거든요.
음, 네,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네, 네, 네,
특히나 부산에는 대표 신도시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네,
에코델타시티라든지 아니면 강서 쪽에는 물량이 좀 많은데 그래도 기장 쪽에 물량이 이제는 별로 없잖아요.
네네.
그래서 투자자들이 관심이 또 많이 생길 수도 있고, 그래서 올해 좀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지역 하나가 저는 일광신도시라고 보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여기 2단지 와보니까 어떻습니까?
일단 여기가 시작을 공공분양으로 시작을 했지만 아무래도 브랜드를 이제 겉에 입고 이제 만들어진 단지다 보니까 단지 평탄화나 조경이 이제 평균 이상으로는 돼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의 눈높이가 많이 높아졌지만 그래도 조경이 평균 이상은 된다, 이렇게 이제 바라볼 수 있을 만큼 아주 평화롭고 이제 분위기도 이제 peaceful한 그런 이제 느낌이 듭니다.
네.
<laughs>
<laughs> 예, 평화롭고 peaceful하다.
네.
아, 여기 역시 <laughs> 평화롭고 peaceful하니까 역시, 예, 아, 굉장히 역시 배우신 분이 다르시네요.
예. <laughs> 같은 말인데, 아니, 이게 굉장히 peaceful하다는 얘기입니다. 예. <laughs>
예, 알겠습니다. 지금을 보면 여기 일광 비스타 2단지인데 중앙광장이 보면 되게 넓게 잘 구성이 돼 있어요. 예, 이런 식으로 보면 그리고 동간 간격도 다른 단지에 비하면 상당히 좀 넓게 돼 있고요. 그리고 단지 그 배치도 view가 잘 나오고 일조 조망이 좋도록 이렇게 좋게 잘 구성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도시 자체가 되게 조용하고 말씀대로 평화롭고 peaceful을 <laughs> 네.
Peaceful하다. 예. <laughs> 그러면서도 이제 동해선 역세권 가치까지, 예, 같이 놓을 수 있는.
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 가격이 조금 높게 그 형성된 이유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다른 단지 같은 경우는 평당 1600 정도에 형성되는데 여기는 평당 1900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투자로는 지금 상황에서 뭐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단지 자체는 굉장히 훌륭한 것 같습니다. 만약에 투자로 보시면 지금 여기 일광 비스타 동원 2차 지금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 절대가 하락은 어느 정도 이루어졌지만 이제 투자라면 결국 이제 갭으로 이제 바라봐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전세가 흐름을 조금 더 모니터링 한 후에 접근해도 좋지 않을까 하는 게 생각이고, 이제 실제로 실거주 하시는 분들은 이제 절대 매매가가 중요한 거니까 이제 살면서 이제 괜찮겠다 싶은 분들은 가격 흐름을 보고 뭐 투자 검토를 해도 좋지 않은 좋을 수 있는 시기가 아닌가, 이렇게 그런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 예, 예, 그렇게.
다가오고 있다. 지금은 이제부터 관심을 좀 가져야 된다.
예, 뭐,
왜냐하면 또 지금 부산 같은 경우에는 올해부터 공급 물량이 급격히 이제 원도심에도 줄어들고 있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제 원도심부터 해가지고 전세가 회복이 좀 될 가능성도 좀 상당히 크잖아요.
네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럼 이제 뭐 올해부터 부산도 그렇고 이런 신도시도 관심 있게 봐야 하는 시점이다.
네.
예, 그런 말씀이신 거죠.
네, 뭐 강사님이 짚어주신 대로 이제 원도심 전세가가 이제 그 거의 이제 보합 수준으로 이제 부산도 이제 전세가 자체는 조금씩 이제 회복되고 있는 모습이고, 이제 그런 흐름만 보더라도 이제 회복기에 점점 이제 접어들고 있는 게 아닌가. 네.
아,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이게 잠깐 얘기했는데도 뭐 거의 고수 수준의 이런 그 지식과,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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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까 영어 쓰는 것만 해도 보통의 <laughs> 보통의 실력이 아니신 것 같은데 역시 다르네.
네. 아, 예. 평화롭고 peaceful한, 예. <laughs>
여기 근데 중앙에 이런 분수 연못이 있어가지고 되게 진짜 평화롭고 peaceful하네요.
네.
아, 네. 조경도 이 정도면 엄청 좋은 거죠.
조경도 이 정도면은 거의, 그리고 단지가 너무 평탄화가 잘 돼 있어서 이제 자연스럽게, 예.
아, 맞죠. 부산에서 그 원도심에서는 이런 평탄화된 평지가 찾기가 쉽지 않잖아요.
맞습니다. 이게 단지도 세 줄로 돼 있지만 11자 상권으로, 아, 상권이 아니라 이제 배치로 잘 돼 있고, 예.
예. 중앙광장이 넓게 빠진 게 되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요즘 트렌드로 강조하신 부분이고, 예, 잘 갖춰진 단지인 것 같습니다.
네네.
2020년에 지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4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이제 트렌드에 뒤처져 있다 이런 느낌은 잘 안 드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예.
예.
그리고 지금 저기 일광신도시가 대형 평수가 없는데, 이 비스타 2차랑 1차는 대형으로만 형성돼 있어 가지고 그렇게 이제 대형 평수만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실거주는 거의 딱인 것 같아요.
네. 네, 타겟을 이제 딱 특정화해서 이제 만들어진 단지 같기도 하고, 이제 대형 평수를 원하시는 분들은 선택지가 이제 좁아지면서, 예, 요 비스타 동원으로 이제 찾을 수도 있는 그런 단지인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이제 점심 밥값은 확실하게 하신 것 같아요.
<laughs>
나중에 원하시는 맛있는 걸로 제가 사드려야 되겠습니다.
아, 예, 뭐 저녁까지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예, 더 멘트.
예, 예. <laughs> 저녁까지. 제가 오늘 차 가지고 와가지고 제가 술을 못 먹어.
<laughs> 아, 언제든지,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거의,
나중에 뭐 저 뷔페까지 언제든지 뭐 다.
예. 제가 앞서 드린 멘트들은 다 2년차 강의를 듣고 있는 부산빠꾸미 강의를 들으시면 다 할 수 있는 말들이기 때문에, 네, 그 점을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역시 뭐. 네네. 네. 아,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네네.
네.